아이, 타로에 미친 남자 타미남 곤잘씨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웬일로 좀 긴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됐죠. 다름이 아니라 이제 저 나름대로 이제 스터디를 좀 많이 하고 저에게 타로 리딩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아마 반응이 좋다면 꾸준히 올라가겠죠. 오늘은 조금 주제가 자극적일 수도 있고 조금 생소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에게는 익숙할 수도 있어요. 인터넷이라던가 책을 보면은 굉장히 많은 키워드들이 있고 카드에 대한 공부를 이제 열심히 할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자료들이 많죠. 그것들을 모두 다 정독을 했고 정말 이골이 날 정도로 봤음에도 왜 내가 이 카드에 대한 리딩이 안 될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결론에 도달을 하게 되었고 정리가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굳이 소주제로 따지자면은 책과 인터넷을 통해 기초 공부를 했어요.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하나요에 대한 해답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를 이제 흔히 말하면은 내 경험과 타로의 동기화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다른 분들은 타로 유니버스를 만든다 이렇게도 이야기들을 하세요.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타로의 첫 카드이자 마지막 카드가 될 수 있는 광대 카드입니다. 뭐 바보 카드라고도 하죠. The Fool. 이 카드만큼은 굉장히 많이 보신 분들이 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많이들 보셨던 카드고 익숙한 카드고. 그런데 이 카드에 대한 키워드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시죠. 뭐 어리숙한, 엉뚱한, 시작하는, 어린아이, 여행을 떠나는, 눈앞의 위험 등등등 굉장히 많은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물론 키워드만 가지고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특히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중에는 저보다 더 많은 키워드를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 키워드의 기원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다 책이라던가 인터넷에 정말 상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실제로 이 카드가 딱 나오게 되면은 그 키워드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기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 카드 처음, 시작, 낯설지만 흥미로운, 낯설지만 내 마음이 동하는 뭔가 좀 흥미진진한 그런 시작이다. 이렇게 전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쭉 생각을 해봤어요. 왜 나는 이 카드를 봤을 때 경고의 의미가 먼저 생각이 됐는데 내가 한 경고가 아닌 과감하게 시작하신 분들이 더 잘 되셨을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내가 처음으로 했던 연애는 어떻게 전개가 되었나?
내가 처음으로 월급을 받을 때 기분은 어땠지? 처음 입사했을 때는? 대학교 새내기로서 처음 OT를 갔을 때 기분은 어땠을까? 이런 걸 쭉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라는 사람은 굉장히 소극적이고 모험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카드가 나왔을 때 반응은 위험하니까 시작하는데 조심해 라고 생각한 저의 이 이미지 리딩대로가 아닌 일단 시작해, 불안하겠지만 주변 사람들 이야기를 듣고 시작하면 괜찮아, just do it 이라는 느낌의 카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The Fool 카드는 아직 준비되어 있지 않지만 그건 당연한 거야. 우선 먼저 도전해봐 라는 키워드로 먼저 생각이 딱 되더라고요. 이렇게 생각이 돼서 그 생각만을 가지고 이 카드의 느낌을 술술술 풀어봤는데 어느 순간 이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아닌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저는 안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제 실제랑 리딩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정적인 피드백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또 생각을 해봤어요. 왜 안 맞지? 왜 아니지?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저랑 카드랑 둘이서만 대화를 했더라고요. 눈앞엔 내담자분이 계신데 말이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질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일을 처음 시작하시게 되셨나 봐요. 이 일 처음 시작하실 때 어떠셨어요? 혹시 첫 시작이라고 생각하면은 어떤 느낌으로 좀 단어가 다가오나요? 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이분들도 이제 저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시다 보니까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세요. 아, 저는 시작이라고 하면은 되게 설레고 두근거려요. 그렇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좀 안 좋게 끝난 일들이 많기는 했죠. 저는 덤벼드는 스타일입니다. 그럼 제 리딩이 안 맞게 되겠죠. Just do it. 이미 인생 자체가 just do it인 분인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당연히 아니겠죠. 이럴 때는 아, 지금 당장 준비가 조금 미흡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잘 듣고 행동해 주시는 게 좋겠어요. 조금은 조심히 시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저분의 유니버스에는 맞아 떨어지겠죠. 네. 결국에 타로라는 것은 카드와 나와의 대화, 그리고 요렇게 됐을 때 이거는 이제 상대방이 내담자분께서 본인의 정보를 공개하지 않으셨을 때 나의 경험에 빗대어 이야기할 수 있는 수단. 내담자분께서 나는 이런 경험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면은 요 카드를 통로로 내담자분과 저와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수단이 되는 거죠. 타로는 대화의 수단이기 때문에 카드의 공부뿐만 아니라 그 카드에서 공부한 키워드와 느낌을 경험과 결부시키는, 나의 경험과 결부시키고 상대방의 경험, 내담자분의 경험과 함께 이제 섞어내서 함께 대화를 하는 그런 소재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카드에 대한 키워드라던가 이미지에 대한 공부를 하셨다고요. 그렇다면은 그 카드가 상징하는 바와 나의 그런 느낌은 어땠지라고 조합을 해보시는 게 좋겠어요. 나의 처음은 어땠지? 난 어떻게 더욱더 잘하려고 했었지? 나는 어떤 일에 상처를 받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과거를 짚어보게 되면은 나에 대해서도 더 잘 알게 되고 카드에 대해서도 더 잘 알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상담을 훨씬 더 잘할 수 있게 되겠죠. 예. 네, 오늘은 이렇게 카드 공부, 책이나 인터넷으로 공부한 다음 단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기로 하고요. 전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 복순이도 계속 야옹야옹거리네요. 네, 자, 그럼 유바 안녕. 다음에 봐요. 피스.